안녕하세요, 캐니스입니다. 지금 오십오 레벨이 돼서 지금까지 어떻게 키워왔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계는 세계 삼 악몽 단계이고요, 난이도는. 그리고 처음에는 이십 레벨 이 막 때까지는 번개로 키웠습니다. 근데 번개에서 서리로 바, 바뀌었습니다. 바뀐 이유는 보스 잡기가 너무 어려워서입니다. 보스 때문에 서리로 바뀌었다. 그래서 스킬 트리가 어떻게 되는지 먼저 한번 보실게요. 먼저 장비를 한번 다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를 다 빼고서 능력치, 기술 트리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 우선 다 찍는 걸 알려드리기 전에 삼십 레벨 때까지 어떻게 찍었는지만 알려드릴게요. 우선 여기서는 두 개만 찍었어요, 기본 기술에서는. 그리고 핵심 기술에서는 서리, 아니, 얼음 파편 다섯 개와 아래로 내려가고요. 그리고 방어 기술에서는 서리빨 다섯 개 왼쪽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 순간이동 하나, 그리고 유리대포 세 개, 얼음갑옷 하나, 요건 안 찍고요. 그리고 나서 구현기술에서는 원소조절 하나만 찍, 찍어둡니다. 뭐 히드라 하나 더 찍으셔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숙련기술에서는 요걸 찍는데, 숙련기술에서 만약에 궁극기로 가는 길이 모자라면은 여기, 여기나 아니면 위에를 더 찍어주시면 되고, 궁극기부터 먼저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궁극기에서는 영구결빙, 흰서리, 얼음손길, 차가운 바람, 이렇게 네 가지 위주로 먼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냉대를 사용하지 않는데요. 냉대가 쿨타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사용을 아직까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기를 사용하진 않고요. 핵심 지속 효과가 왔으면은 산산조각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산산조각. 만약에 보스전 같은 경우는 빙결이 안 되잖아요, 보스가. 그럴 때는 눈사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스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삼십 레벨까지는 이렇게 오시고, 삼십 레벨을 다 찍었다 그러면은 여기 이 영구결빙, 차가운 바람, 여기 딜부터 올려주시면 됩니다. 딜부터 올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어려워지기 시작하면은 이제 생존에도 신경을 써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 원소조절, 원소조절도 세 칸 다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보호막 다 올려주시고, 그리고 보호막 신비한 얼음 갑옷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예 상대할 때 이게 좋습니다. 보호막 효과가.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찍을 게 없으면은 이런 거 뭐 저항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서리 화살을 제가 다섯 칸을 찍고 여기다가 올렸는데, 이 오른쪽으로 한 거는 이제 마나가 부족해서 마나 때문에 번쩍이는 서리 화살을 찍었고요. 만약에 마나가 여유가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깜빡이는 서리 화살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왜 다섯 개 찍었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게 지금 이십일 퍼센트잖아요. 마법 부여 효과가 보시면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근데 요걸 내리면은 이십 퍼센트로 줄어들고 한 번 더 줄어들면은 십팔 퍼센트까지 내려가요. 그래서 이 오한을 저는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다섯 개를 찍어준 거고요. 저는 이제 트리가 스킬이 이 서리빨을 사용하고 나서 얼음 갑옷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서리화살을 사용을 하면서 이 얼음 파편을 난사를 합니다. 얼음 파편 사용하다 보면은 마나가 부족할 때 이제 서리 화살을 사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왜 오한이냐, 왜 이걸 다섯 개 올렸냐 하면은 이건 이제 선택이신데, 저는 이제 보스전 같은 경우 해보다 하다 보니까 보스가 빙결이랑 오한이 잘 걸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걔네가 걸리질 않기 때문에 대신에 저는 이제 오한이나 빙결은 이제 그 보스의 에이치피 아래에 있는 그 넘어짐 게이지에 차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 넘어진 게이지를 최대한 빠르게 늘리기 위해서 이 오한으로 이 다섯 칸을 올려준 겁니다. 서리화살을. 그러면은 공격할 때마다 이십일 퍼센트로 이제 스택이 쌓이게 되겠죠. 하얀 스택이. 그래서 빠르게 보스가 넘어지게 되는 거죠. 빙결 효과와 함께. 이렇게 하셔도 되고, 만약에 저랑 조금 다르게 하실 분들은 이 얼음 파편 대신에 한번 얼음 보주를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마나가 좀 여유가 되신다면. 그리고 이제 이 마법부여 효과에서 서리의 화살 대신에 화염탄을 넣으셔도 돼요. 화염탄. 화염탄 넣으면 이제 마법부여 효과에 보시면은 추가 연소 피해를 줍니다 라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기술이나 스킬을 사용해서 공격을 하면은 화염 연소 피해가 추가적으로 들어갑니다. 이 얼음 공격이나 번개 공격을 해도 연소 피해가 들어갑니다. 기술로 피해를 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 다섯 개 다 올려주셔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요걸 하실 거면은 연소에서 여기 연소 요쪽 관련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스킬 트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복자 같은 경우는 제가 대충 찍었는데, 아무렇게나 찍었는데, 왜냐면은 이 홈에 제가 원하는 그 문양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얻게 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 트리는 다음과 같고요. 그럼 이걸 위해서 장비는 어떻게 착용해야 되느냐? 먼저 가장 중요한 무기가 있겠죠. 무기는 양손 무기를 드셔야 됩니다. 한손 무기를 드시면 안 됩니다. 한손 무기랑 보조 무기로 있어서 어차피 초단 공격력이 더 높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뭐 디아블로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술 한 번당 피해는 예, 그냥 일반 최대 공격력이 가장 높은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은 사용을 하면은 마나가 부족해서 스킬이 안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그 도, 이제 디피에스가 높아봤자 스킬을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쓸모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손 무기보다는 양손 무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서리빨이 오 등급이라서 십구 초나 재사용 대기 시간이 돼요. 이게 왜 오 등급까지 올렸느냐 하냐면은 오 등급까지 올린다고 해서 데미지가 세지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오 등급까지 찍은 건데, 이 서리빨을 많이 사용할수록 생존력도 좋아지고 데미지도 늘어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그래서 서리빨 다섯 개를 올려주시고, 그럼 여기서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느냐, 일단 재사용 대기 감소라는 이런 옵션이 붙어있는 아이템들이 있어요. 여기 어디 있느냐면은 모자에 있고요. 그리고 목걸이에도 있어요. 목걸이에도 있고, 그리고 보조무기에도 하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직 템을 맞춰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못 맞추, 맞추지 못했고요. 그러면은 또 하나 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십팔 초로 줄어들었죠. 아까 십구 초에서 십팔 초로 줄어들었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여기 이제 신발에 보시면 서리빨 등급을 이 단계 올려주는데요. 요걸 착용을 하게 되면은 십육 초로 또 줄어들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서리빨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최대한으로 줄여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얼음 파편 등급 이 등급을 올려가지고 주력 스킬인 데미지를 지금 삼십오 퍼센트로 하고 돼 있죠. 착용을 하면은 칠 등급이 되면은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납니다. 이렇게 해서 데미지를 늘려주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 옵션이에요. 이 전설의 이 위상 옵션을 보면은 얼음 파편이 다섯 번 관통한다고 돼 있죠. 요게 이제 점점 늘어나면은 아홉 번도 되고 막 있는데, 이 얼음 파편이 원래는 한 대 맞으면은 여기서 더 이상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더 이상 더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많은 데미지를 줄 수도 있고, 그리고 오한이랑 이런 빙결 효과도 더 많이 늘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아이템은 이렇게 재사용, 서리빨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감소시켜주고 이 핵심 기술에 있는 얼음 파편의 데미지를 늘려주는 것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스킬들을 사용해서 플레이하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몹이 뭉쳐있는 데로 가서 서리빨을 사용해서 적을 빙결시킨 후에 바로 얼음 파편으로 난사를 합니다. 이때는 많이 위험하니까 가급적 얼음 갑옷을 켜주시기 바랍니다. 정예몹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보스전에서는 오한이랑 빙결을 사용해서 적을 비틀거린 게이지를 많이 쌓은 후에 보스를 넘어뜨려서 극딜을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